경제가 어려워질수록 취업하는 데 더 많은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은 장애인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경기도에서 장애인 고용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신희연 기자입니다.
경기도 내 장애인 50여만 명. 이 중 26만 명은 경제활동이 가능한 것으로 등록돼 있지만 취업률은 35%로 미미한 상황. 도가 이들의 사회 참여를 돕고자 고용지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취업을 못하시니까 생활이 어려운 그런 신체적, 경제적 이중고를 겪고 계십니다. 앞으로 353억의 재정을 투입을 해서 직접 일자리 4,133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겠습니다.
도는 장애인들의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해 소득을 보장한다는 방침입니다. 공공일자리를 확대하고 직업훈련을 통해 취업의 길을 열어줍니다. 또 직업재활시설을 늘려 중증장애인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공공기관이나 민간기업에 찾아가 장애인 고용을 위한 홍보활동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장애 청년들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제공해 화제가 됐던 장애 청년 바리스타 커피 전문점도 추가 개설합니다. 올해 5개소를 추가하고 내년에는 7개소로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도가 내놓은 방안이 장애인들에게 행복한 삶을 전하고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뉴스플러스 신희연입니다.